둘, 셋, 짜잔! 좋습니다. 이렇게 신기하고 재밌어요. 박수를 막. 두 개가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박수 딱 시작! 신기해, 토끼. 토끼 없애볼까요? 토끼 없애봐요? 토끼. 하나. 이야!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! 없어, 없어. 완전 신기해. 완전 신기해. 눈을 만들어 볼게요. 눈. 이 눈. 눈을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? 뭐라고요? 코. 코가 있어요, 코. 코, 이렇게 코. 코 있고 또 뭐가 있죠? 왜요?
방금 눈이 나왔어요.
저 또 뭐가 있을까요?
눈 떴다.
이야.
아기 공룡이야 저게?
이야.